이제 이렇게 실루엣이 얼추 완성이 돼서 다음 단계인 이제 질감 표현을 좀 해볼게요. 질감 표현을 하기 전에 저는 이걸 surface를 쓸 거기 때문에 UV를 좀 펴볼게요. 네. 지브러쉬에서 UV는 여기 지브러쉬 plugin에 UV Master라고 있거든요. 이 친구를 이용하면 됩니다. 네. 간단하게 설명, 나중에 제가 이것도 기본 강좌에 올려놓을게요. 네, 자세한 거는 거기서 또 설명을 드릴게요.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unwrap은 말 그대로 얘가 auto로 알아서 펴줍니다. 이렇게 눌러보면 해당 subtool된 애들만 auto로 펴주거든요. 그리고 얘는 모든 subtool에 있는 지금 visibly 써있죠? 눈이 켜져 있는 애들만 다 unwrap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건 잘 안 쓰고 거의 이걸 씁니다. Symmetry는 말 그대로 symmetry, 그 대칭으로 펴주는 거고, polygroup은 polygroup 나눔별로 이제 커팅을 해서 UV를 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옵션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나중에 이것도 한번 찾아보고 기본 강의에 올려놓을게요. 저는 써본 적은 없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Enable Control Painting인데 이게 이제 보통 많이 써요. 이거를. Protect는 말 그대로 칠하게 되면 이렇게 빨간색이 되죠. 얘네들은 이 부분은 UV를 안 자르겠다. 안 자르는 부분을 말해주는 거고, Attract는 이제 자르겠다. 파란색으로. 이러면은 여기에 심이 이렇게 쫙 거집니다. Eraser는 말 그대로 이거 지우는 거. 그렇게 해서 painting으로 이제 UV 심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저는 안 써봤어요. 그 다음에 이제 density는 이제 UV도 중요한 부분이 있고 안 중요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걸로 이제 4 곱하기 4 하면은 색이 더 진해지죠. 여기는 중요하게 펴주는 거예요. 정밀하게. 그리고 마이너스 4는 이제 요런 에메랄드 색인데 요거는 이제 덜 중요하게 펴지는 거예요. 약간 정밀하게 약간 그냥 대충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잘 사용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painting은 이런 식으로 그냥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polygroup 여기까지 설명했고, 그 다음 부분이 이제 Work on Clone은 말 그대로 얘를 이제 원본이잖아요, 얘가. 이거는 잠시 지울게, 헷갈리니까.
얘가 원본이잖아요. 이걸 누르면은 subtree 하나 복사됩니다. 이렇게 뒤에 복사됐죠. 이 친구를 이용해서 UV를 피고 이제 얘를 카피를 해서 원본에다가 다 피면은 Paste UV에서 복사를 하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사용하라고 이렇게 나눈 겁니다. 네. 그래서 해보면 unwrap을 하면 자동으로 그냥 auto로 펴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flatten 하면은 이제 펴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펴졌죠. 네. 그리고 unflatten 하면 다시 펼쳐진 거를 없애고. 그래갖고 얘 이제 펴졌으니까 seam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이건 seam 체크거든요. 여기가 이제 얘네가 알아서 auto로 자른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잘라준 겁니다. 이렇게. Check seam. 그리고 이제 얘를 폈으니까 카피, 원본이죠. 원본은 UV가 없을 거예요. UV를 어떻게 확인하냐? 여기서도 확인하는데 제가 UV를 한번 폈었네요. 그러면은 delete UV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 상태에 이제 UV 없는 거거든요. Check seam 눌러볼게요. 아무것도 안 뜨죠. 네. UV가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태에서 Paste UV 하면 아까 복사했던 얘가 이제 원본에 이렇게 붙여지는 거고, 여기 UV map에 morph 하면은 이런 식으로 UV가 복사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갖고 UV는 뭐 이 정도만 설명드리면 될 것 같거든요. 복사한다, 그 카피를 복사한다, UV 카피를 한다, 원본에 복사 다시 붙여놓는다, flatten 펼친다, seam을 확인한다, unwrap, symmetry 대칭으로 할 거냐, polygroup, polygroup 나눠서 할 거냐. Polygroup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서 group by normal 해갖고 polygroup 체크하고 unwrap 하면은 이제 엄청 많이 찢겨서 나올 겁니다. 이렇게 엄청 찢겨서 나오죠. 네. 그래서 polygroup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그냥 대충 필 거기 때문에 paste해서 네, 이렇게 피겠습니다. 그리고 잘 펴졌는지 안 펴졌는지 확인하려면 여기 UV, 아니 텍스처에 여기 뭐 UV check이라고 있잖아요. 얘를 눌러보면 여기 texture on이 뜨는데 여기서 뭐 이런 애들 하면은 checker가 이렇게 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확인하셔도 되고, 아니면 바로 surface로 가셔서 뭐 이런 식으로 확인하셔도 되고. 네. 그렇게 해서 UV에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봤습니다. 네. 그리고 UV도 폈고, 그럼 다시 여기서부터 다시 진행을 해볼게요. 질감 표현.